부산 해운대의 한 3층 건물을 소유한 김모 씨. 지난 2020년 배달 음식점을 하겠다는 A씨와 임대 계약을 맺었습니다. 당시 A씨는 보증금 2천만 원이 없다며 기다려달라 부탁했습니다.
6개월 뒤에 보증금 2천만 원을 준다고 자기가 그렇게 약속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짐을 그러면 넣고
하지만 6개월 뒤 보증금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A씨는 주방 기구들만 채워놓고 영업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명도소송을 청구했고 재판은 대법원까지 간 뒤 지난 3월 김 씨가 최종 승소했습니다. 하지만 A씨의 버티기는 계속됐습니다.
판결을 나도 자기는 인정 못하겠답니다. 강제집행을 이제 하려 하니까 세력된 기준으로 보통 기준으로 해가지고 500만 원 든답니다.
수백만 원에 이르는 강제집행 비용에 짐을 빼지도 못하는 겁니다. 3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알박기용으로 박아둔 고철들이지만 엄연히 피고 A씨의 재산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버릴 수도 없는 실정입니다. A씨 이전에도 비슷한 방법으로 건물주들로부터 합의금을 받고 짐을 빼줬습니다.
조정 문서를 하나를 우리한테다가 주더라고요. 조정 문서에는 이제 700만 원으로 합의한다.
A씨는 현재 부산의 또 다른 건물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월세를 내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뭐 보물 같은 거, 뭐 자재 같은 걸 가득 집어해놓고 이러지 뭐 연기를 하지. 언제 주겠다 언제 주겠다 그런 이야기 아니야. 약속하고.
A씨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황당한 말만 늘어놨습니다.
1심 판사, 2심 판사, 대법원 판사 고소했잖아요. 대법원 판사 오판해가지고 고소를 했어요.
피해 건물주들은 불법 점거와 사기 등 경찰 고소를 계획한 가운데 전세 사기 피해에 이어 황당한 임대 사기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차량 한 대가 뒷사람을 칠 듯 위험하게 후진합니다. 주변 사람들도 위협하더니 급기야 앞에 있던 남성을 그대로 칩니다. 놀란 사람들이 뛰어가자 두 차례 더 들이받은 뒤 유유히 도망갑니다. 사건이 일어난 건 어제 낮 3시 50분쯤입니다. 50대 세입자 A씨가 월세를 미납해 방에서 쫓겨나자 집주인 가족에게 앙심을 품고 보복한 겁니다.
월세금을 안 내서 법 집행을 했었나 봐요. 주인하고 분쟁 때문에 그 사람을 부딪혔대요.
현장에는 차량이 수차례 들이받아서 이렇게 집이 박살났고 유리창도 모두 깨진 상태입니다. 현재 집주인 가족 2명이 척추 등을 크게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고 차량입니다. 범퍼가 깨지고 본네트가 찌그러질 만큼 사고 충격이 컸는데요. 피의자는 에어백이 터진 상태에서 2km가량을 도주했습니다. 도주 과정에서 역주행을 일삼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사고 이후에 인근 정비소에서 A씨를 4시간 만에 붙잡았습니다. A씨는 10개월 동안 월세를 내지 않고 버티다가 집주인과 갈등이 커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기는 이제 마지막까지 갈 때까지 가는 눈이 화가 나갖고 차로 갖다 밀었다.
그렇게 달라 해도 뭐 그래 안 주더랍니다. 어제가 그 명도소송 집행한 날이었고 그 고민하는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막 들이받은 것 같아요, 보니까.
경찰은 A씨에 대해 살인미수 혐의를 적용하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